서진이? 예, 여기는 출렁출렁. 야, 일로 와.
안녕. 지워버릴 거야. 지워버릴 거야.
네 분 맞죠? 형님 네 분 맞죠?
눈을 감고 기도. 우리는
네, 여기.
사다리 밑에 접어져 있는 의자 펴서 앉아버리시면 안 됩니다. 있는 의자 마지막에 내려오신 분들을 위해서 그냥 나가면 아니네.
여기. 서진아 여기.
지금 보이는 유리창은 특수유리창이기 때문에 아주 넓게 잘 보이기 때문에 얼굴로 너무 바싹 대지 마세요. 아이고 머리야. 에, 저 감태 어디에 쓰느냐? 어디에 쓸까요?
아저씨.
아니요, 절대 못 먹습니다. 에, 그리고 붕어같이 생긴 물고기예요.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색깔이 변해버립니다. 네, 자리물레나 자리젓갈로도 아주 유명한 물고기죠. 밖을 내다보실 수 있는 유리창은 평면창이 아니고 밖에서 보면 볼록 튀어나온 유리창입니다.
멀어.
실제 크기보다 약 삼십 퍼센트 정도 작게 보입니다. 에, 산호는 최초가 되겠고 지금 보이는 난파선 에, 설명을 좀 답답하셨죠? 제가 말투가 눈 내리네.
얘들아.
에, 이제 티비 모니터 보시게 되면 잠수함 부상하는 장면 보실 수가 있어요. 얼른 티비 모니터 보세요. 세상의 날씨가 너무 좋네요. 관광하는 날을 참 잘 맞추셨는데 제주도 관광하시면서 맛있는 음식들 많이 드셔보시고 좋은 구경 많이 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항상 행복한 시간 되시길.
경혜야.
하나, 둘.
손 흔들어줘.
아, 여기서 흔들지 말고 고기, 고기 하지 마시면 합니다.
옳지. 수련아.
고맙게 식사도 하면.
뭐? 천만 원짜리, 천만 원짜리는 막.
손바닥만 해.
자, 합니다. 하나, 둘.
물 놔두고. 안 차가워요. 그만 안 차요. 자, 이쪽으로 가자, 유정아. 일로 와, 일로, 일로 와. 아, 여기 따뜻하다. 와, 여기는 한라산이다.
십 점.
여기로, 여기로.
여기 가면 돈 없어.
하나, 둘, 셋.
와, 근데 정말로 이 기계로 찍어놓은 것 같아요.
자연이 만들었어요, 자연.
이게 기계가 만든 걸까요?
자, 자연.
자연이 만든 걸까요? 네, 딩동댕. 하나, 둘, 셋.
이 등, 삼 등. 공동 삼 등. 오 등, 육 등. 저 늦게 언니가 있어요. 어, 진짜 밀려요. 당연히 조금 창고에 먹을 거 없는데 바다다. 어, 애기들 올라오면. 어, 아까 그 애기들 아니야? 노를 잡고 조사, 조사 탈게.
멀다. 애들 조그만 해.
행복하니 겨우 올라왔는데.
어?
고소공포증 생기겠다 이러다.
하나 기쁨에 낚시까지 하냐?
위로 가, 위로 가, 위로 가, 위로 가, 위로 가, 위로, 위로 가. 들어가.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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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지금 그냥 있을 수도 있어. 이거 용암집에서 봤는데. 아까 조금 재밌었어. 세게 오니까. 아, 맞아. <laughs> 갑자기 나도. 안돼, 여자도. 여자는 쌌어. 아, 목사님.
보통은 돌아서서 싸지 않나요?
너 바다를 오지. 어, 저기 저기 막 저기 밟으면 큰일 나. 왜 바다를 지금 오는데? 저기까지. 빨리 가. 조금. 근데 돌이 초 망둥이, 망둥이다, 망둥이. 우와. 와, 진짜 크다. 무슨? 짜요! 짜요! 이게 뭐예요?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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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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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하민아, 조금 더 와.
지원아, 어깨 피고 웃어. 으하하하 하고. 으하하.
나 이렇게 아, 나 저기 걸어보고 싶어. 그런가 봐요.
어디 멀리 오신 것 같아요.
진짜 보잖아요. 이렇게 봐요? 프랑스 여기 나왔다.
엄마 아까 그냥 내려도 되거든.
와, 이건 못 봐요. 그래.
어, 샤크라케르.
하나 다리면 진짜 거기 프랑스 간 거 같겠다. <laughs>
너무.
왜?
난 버려놓게요.
그리고 이제 어제 한라산 다녀왔으니까 오름은 생략하고. 화산에 의해서 지형이 솟아난 곳을 오름이라고 하는데요. 제주도 자체가 화산섬이기 때문에 제주도에 있는 언덕산들은 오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제주도에 있는 그 오름의 개수가 전체가 삼백육십팔 개가 있어요. 삼백육십팔 개 중에 이제 일제강점기에 우리나라가 일제의 치하를 받던 그 당시에 여기처럼 지하 요새가 만들어져 있는 오름의 개수는 백이십 개예요. 그러니까 전체의 삼분의 일이 다 이렇게 일제강점기에 군사 목적으로 파헤쳐졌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 백이십 개 오름 중에서도 가장 큰 지하 요새가 있는 오름은 여기 가마오름이에요. 가마솥 알죠? 가마솥. 네. 가마솥을 이렇게 엎어놓은 것처럼 생겼다고 해서 가마오름이라는 이름이 붙여졌고요. 오름 주변으로만 출입구가 서른세 개가 있고 그 안은 개미집처럼 얽혀 있어요. 개미 키워본 사람. 근데 개미집이 어떻게 생겼나는 알죠? 네. 그 안이 막 미로처럼 얽혀있지만 개미들은 길을 잘 찾아가잖아요. 그것처럼 그 길이만 이천 미터에 달하고 있어요. 되게 길죠?
여기다 바다에 지나가는 배들 있죠? 네. 배들에 지나가는 모습을 여기서 확인할 수가 있게 돼 있어요. 그리고 알뜨르라는 비행장이 뭐냐면 밑에, 밑에 쪽에 있는 비행장이라는 뜻인데 뜨르가 뜰게 들녘이에요. 되게 들녘이라는 뜻은 평지라는 뜻이에요. 되게 넓은 평지로 여기 평야로 되어 있는 게 그 비행장이기 때문에 그 알뜨르 비행장이 지금 어디 쪽에 있냐면 여기에 지붕 있죠? 파란 지붕 있죠? 네. 이 파란 지붕 중간 사이에 이게 남, 이게 나무만 넘어가면 이 알뜨르 비행장 위치가 있어요. 그리고 알뜨르 비행장 옆에 여기 볼록지 않은 산 보이죠? 네. 저 희미한 산이 뭐냐면 지금은 미국하고 한국이 사용을 하고 있는 공군부대예요. 그리고 누가 그 당시에 사용을 먼저, 먼저 사용했던 곳이냐면 일본이 실제로 사용했던 레이더 기지망이에요. 근데 레이더망이 일본의 레이더가 어디까지 확인할 수 있게 만들어졌냐면 여기가 지금 중국 쪽이에요. 그래서 중국에서 비행기가 제주 안에 넘어오는 것까지 일본이 저 레이더를 통해 가지고요 확인을 할 수가 있다는 곳이에요. 그래서 나왔냐면 땅굴을 직접 파면서요 이 밖으로 내쫓던 흙이 다 이 흙이에요. 이걸 송이라고 불리는 흙인데 송이라는 것은 화분에 보면 빨간 흙 있죠? 네. 난에 키우는 흙. 그걸 송이라고 불리는 흙인데 그래서 이 흙이 뭐냐면 화산재예요. 그래서 여기는 몇 년이 지났냐면 땅굴이 칠십 년이 넘었어요. 그래서 여기는 금방 땅굴이 무너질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검사만 두 번을 받았던 결과 땅굴은요, 이 사람이 누가 지나가도요, 이게 아무도 이렇게 무너지지 않게 만들어졌다는 곳이에요.
여기는 만들어가지고 이 땅굴 속에는 누가 있었던 곳이냐면 일본군 제일 중계가 이게 천, 이렇게 천막 속에 이렇게 생활했기 때문에 앞에가 이게 부대예요. 이 밖에가 이게 부대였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부대가 들어왔던 곳이냐면 기마 부대가 이쪽에 있었고요. 그리고 탱크 부대가 있어요. 그리고 의료, 의료 부대는 이렇게 저기 병원 이렇게 병원 치료하는 부대가 있고요. 그리고 통신대대 연락을 할 수 있는 이렇게 전화기가 있었고 땅굴 있죠. 네. 거기까지 저기 전달할 수 있게끔 여기가 다 이렇게 원활하게 이게 병사들이 이게 다 깔려 있었다는 곳이에요. 자, 이제 땅굴 안에 들어갈 때 옆에 뭐가 있냐면 마네킹 있어요.
일본군이었어요. 세 명 다 한 명이야.
아까 그 영화에서 보는 마네킹 아니야?
이거 만든 거예요.
마네킹.
제주도 주민 세 명.
이거 계란이 아니고요.
마네킹.
옛날에 이게 이게 미끄럼 처리되는 이게 미끼리 이렇게 경사막이에요.
계란? 아, 일본군이 있는 줄 알았어. 이거 하나만 찍어주세요. 마네킹이래요, 마네킹.
이렇게 전기불이 이렇게 따뜻하게 되면은 이렇게 자라고 있는 곳이 광합성 작용이에요.
네. 마네킹.
진짜 저 돌.
누구예요?
진짜 돌.
자, 여기 유리 안쪽에 보면 일본군 마네킹이 있어요. 보면 키가 작죠. 근데 일본이 옛날에 어른의 실제 키가 얼마나 됐냐면 일 미터 오십 센티미터 밖에 안 됐어요. 왜냐하면 백오십 센티미터 이상부터는 신체 검사 받았을 때도요, 등급에서 일 등급으로 기준됐기 때문에 최정예 전투를 가진 병, 병력의 부대를 이렇게 나갈, 갈, 갈 수 있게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키 작은 사람도 이기지 못했던 이유가 우리나라가 옛날에 힘이 약했던 나라이기 때문에 이렇게 끌려가지고 여기서 땅굴을 팠다는 곳이에요. 그래서 이걸 한자를 풀고 설명을 하면요, 외살 외자를 써가지고 왜군이라 불렀다는 곳이에요. 그만큼 일본이 키들이 작았다는 곳이에요. 그래서 땅굴은 안에가 보면 이렇게 판자가 있죠. 이 땅굴은 또 어떻게 파기시켰냐면 무너질까봐 조금씩 파요. 조금씩 파가지고 양옆으로 이렇게 무너지지 않기 위해 기둥을 먼저 세우고요. 이 천정도 마찬가지로 여기는 나무 판자를 이렇게 이렇게 붙여가면서 작업을 먼저 해왔던 곳을 전쟁이 끝나버린 뒤에는 이 안에 걸 누가 뜯어가 버렸던 곳이냐면 여기 마을 주민들이 이걸 다 뜯어가 버렸어요. 왜 뜯어가 버렸던 이유가 옛날에는 제주도 나무가 얼마나 작았냐면 이 정도. 그래서 여기는 직선으로 된 곳이 아니고 다 이렇게 복잡하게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막힌 곳이 전혀 없으면 학생들이 여기 친구들하고 약속을 정해가도요, 그 시간대로 나갈 수 여기가 복잡하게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일부러 막아놨지만은 이게 막혀있는 있지만은 이게 다 하나자로 하나로 연결되는 통로들이에요.
그래서 이 안에 있는 공기가 이렇게 숨을 쉴 수 있는 이유가 이게 이제 나가게 되면요, 땅에는 무겁기 때문에 차가운 공기가 그걸 따라가게끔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여름 때는 여기 온도가 몇 도까지 내려가는 곳이냐면 육 도에서 팔 도까지 내려가요. 를 데려갔던 곳이냐면, 그래서 옛날에는 초등학생쯤 되는 어린아이들은 어디에 먼저 끌려갔냐면요, 비행장 공사하는데 데려가지고요, 무거운 돌을 나르고 해왔던 곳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힘센 사람만 데려갔기 때문에 제주도가 되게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여기서 먼저 끌려서 일을 했지만은 이거 됐다는 곳이에요. 그래서 지금 공기 안 되는 땅굴 있죠. 그래서 거기에 만약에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자기가 당황을 안 하면 이게 거기는 어떻게든 길을 찾을 수가 있게 돼 있어요. 근데 사람이 당황을 해가지고요, 이렇게 넓은 길을 가버리잖아요. 그 길을 한번 가버리면 절대 못 나가는 길이 만들어졌다는 곳이에요. 그렇게 유인 작전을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아까 여기가 봤던 곳이에요. 이렇게 돌고 왔던 곳이 촛불.
달라붙는다. 점점 좁아지네.
자, 학생들은 잠잘 수 있는 방이 있죠. 근데 옛날에는요, 일본이 잠자는 방이 되게 하나짜리밖에 없어요. 왜냐면 이렇게 저기 오게 되면은 빨리 도망을 갈 수 있게 만들었기 때문에, 그래서 막혀있는 부분에서 앞으로 쭉 보면 불빛 보이죠. 저 불빛 보이는 위치는 이렇게 다 통로가 연결됐다는 곳이에요. 이따가 저쪽으로 보이는 방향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비어있는 통로가 뭐냐면 잠을 잤던 일본 군인들이 잠잘 수 있는 방이에요. 그래서 밤에는 또 어떻게 자고 있던 곳이냐면 바람이 들어가면 춥잖아요. 그래서 앞에다가 이렇게 밤에는 문을 닫아놔둬요. 문을 닫아놔가지고 이렇게 땅 바닥에다가 수당 방법을 이용해서 이것저것 방법을 구성을 해가지고 바닥에서 자고 있던 곳이고요. 낮에 같은 경우는 이게 도망갈 수 있는, 활용할 수 있는 통로였다는 곳이에요.
음.
밤에는 자꾸 낮에는 길이고.
음.
이게 무기 같은 걸 이렇게 보관할 수 있는 이렇게 군수물자 같은 거는 이렇게 다 보관했던 장소였던 곳인데, 그래서 이 안에가 지금 막혀 있어요. 이쪽에는 제삼 단골 쪽으로 나갈 수 있는 길이고요. 지금 이게, 이게 뭘로 파냐, 팔 수 있냐면 관팍 측량기가 있어요. 그게 굴 뚫는 기계예요. 굴 뚫는 기계가 있어야만이 이 굴 안에를 뚫을 수가 있다는 곳이에요. 그만큼 이게 흙이 단단하게 돼 있다는 곳이에요.
이 안에 함정이 있다고?
이게 함정.
자, 학생들은 우리나라 토지 조사가 됐던 시기가 언제 됐던 곳이냐면 천구백십구 년도예요. 그게 삼일 운동 때 돼 있지만은, 그리고 여기 제주도 같은 경우는 일본이 전개가 아니고요, 몇 군데가 아니면 서른세 군데가 있어요. 서른세 군데 중에서도 이게 하나로만 이어진 게 몇 개가 되면 열일곱 군데가 있어요.
헐. 헐.
똑같이 느껴지죠? 그래서 적을 이렇게 오게 되면요, 이렇게 혼란을 시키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아까 지나갔던 길이 바로 옆에 있어요. 밖에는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거리지만은 안에는 방향 표시가 없습니다. 그러면요, 탱크가 부대가
There is none like you. No one else can touch my heart like you do. And I could search for all eternity long and find there is none like you. There is none like you, Lord. There is none like you. There's no one else, no one else can touch my heart like you do. And I could search, I could search for all eternity long and find there is none like you. Your mercy flows like a river so wide, and healing comes from your hand.
And suffering children are safe in your arms.
There is none like you. There is none like you, Lord. There is none like you. No one else can touch my heart like you do. And I could search, I could search for all eternity long and find there is none like you. Oh, I could search for all eternity long and find there is none.
There is none.
There is none.
There is none.
There is none like you.